안녕하세요. 풀하우스아이디 이상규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고 집 전체를 새롭게 다듬은 현장입니다. 현관은 제작 거울과 벤치로 실용성을 높였고, 거실은 확장과 곡선 마감으로 공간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 대형 아일랜드를 저희가 설계를 하였는데 광폭 설계와 긴 삼천칠백짜리 아일랜드로 중심을 잡았고, 안방은 드레스룸 게이트를 확장해 수납과 동선을 넓히고 제작 가구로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집 전체가 달라진 이번 변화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 공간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화이트와 우드로 저희가 포인트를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신발장 쪽은 단띠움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벤치와 거울 형태와 수납장을 이용해서 디퓨저나 차키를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서랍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도록 같이 설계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벤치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장 형태가 아닌 의자 형태로 만들어 주었는데, 이 부분도 저희가 트라버틴 타일을 이용해서 좀 고급스러움을 주었고 색깔이 좀 어우러지는 톤으로 같이 설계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벽면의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운드, 필름 마감을 해서 곡선으로 좀 유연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이 있는데 현관 센서와 연동을 해서 들어올 때 같이 켜질 수 있게 포인트를 만들어 주었고, 이제 왼쪽과 오른쪽을 좀 반대되는 분위기를 이용해서 좀 포인트 주는 요소를 했고, 천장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천장이 등박스 형태가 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도 제가 평탄화를 시켜서 조명 작업을 해서 좀 은은하게 비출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신 중문은 슬림 슬라이딩 형태이긴 한데 이게 자동 상부 구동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공을 할 때 천장 안에다가 철제 보강을 해서 좀 안전까지 같이 챙겨 주었고, 들어올 때 뭐 짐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이게 위쪽에 센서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슬림 슬라이딩 중문을 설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변화는 거실을 넓게 확장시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측면에 있는 서재 방이었는데 가벽을 철거하여서 거실로 같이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거실 벽면은 다 필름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걸레받이나 이런 부분이 없고 좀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게 하였고, 몰딩도 마이너스 몰딩 처리를 해 주었고요. 티비가 이제 벽 쪽 복도벽으로 가면서 반매립을 해 주어서 패널만 튀어나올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에는 곡선 형태로 마감을 하여서 좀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형태로 해 주었고, 옆쪽 같은 경우에는 버려지는 공간이 있었는데 이 공간도 가벽을 설치하고 와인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뒤쪽에는 로봇 청소기를 넣어도 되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선반을 설치를 하여서 물건도 넣을 수 있으면서도 뒤쪽에 오픈형으로 개방감을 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이제 거실의 천장 같은 경우에는 원래 몰딩형으로 되어 있는 등박스가 있었는데 이것도 직각 형태로 바꾸어 주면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었고, 이 조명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저희가 스위치 형태인데 저희가 디밍 스위치를 이용해서 밝기를 좀 조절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색의 변화가 필요할 때는 디밍 스위치를 이용하여서 변화를 줄 수가 있고, 중간에는 실링 팬을 설치하여서 공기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전체적으로 공용부는 저희가 융 스위치가 들어갔는데 융 스위치에는 같이 구글 네스트 온도 조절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실과 방까지 다 구글 네스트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서 핸드폰으로 제어할 수 있고 디자인적으로 포인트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거실의 전체적인 바닥은 저희가 구백각 타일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육백각에 있는 타일보다 훨씬 더 넓게 청소도 용이하게 이렇게 해주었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공용부의 공간의 샤시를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옆으로 가로대도 있고 좀 넓게 프레임이 들어가 있었는데 좀 얇게 심플하게 바뀌면서 훨씬 개방감이 커져서 만족도가 높은 형태의 샤시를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열도 확실히 올라갔고요. 시스템 창이기 때문에 좀 통창으로 돼서 밖이 많이 보일 수 있는 형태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에는 전동 커튼을 설계를 하여서 아이오티까지 같이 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관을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왼쪽에 수납장이 있는데 일반적인 수납장이 아니라 왼쪽에는 하부장, 그리고 이제 간접 조명과 브론즈 거울까지 넣어서 좀 포인트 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오른쪽에는 청소기가 들어갈 수 있는 수납장을 형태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도어의 형태는 안방 빼고는 스텝 도어라는 형태를 만들었는데, 스텝 도어 같은 경우에는 문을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 만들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공간은 주방입니다. 뒤쪽에 있는 수납장부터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뒤쪽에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가벽을 라운드 처리를 했습니다. 현관부터 이어지는 느낌으로 같이 갔기 때문에 좀 곡선형 마감을 저희가 해주었고, 그 옆으로는 이제 홈바가 있습니다. 근데 홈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스텐 선반과 세라믹을 같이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콘센트까지 이제 스텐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측면에 이제 포인트 조명도 넣어서 이렇게 마감을 해 주었고, 그리고 하부 쪽에는 서랍을 설계했습니다. 서랍 같은 경우에도 넓은 서랍을 이렇게 설계를 하여서 좀 수납이 많이 잘 될 수 있도록 시공을 해 주었고, 옆쪽에는 이제 냉장고, 그 옆쪽에는 이제 팬트리 하드웨어 둘 수 있는 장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빌트인 오븐과 상하부 이제 장을 설계를 해 주었고, 여기까지는 저희가 수납장을 이렇게 설계를 해 주었습니다. 근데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문을 작게 하게 되면은 전면에서 바라봤을 때 좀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도 저희가 쓸 수는 없지만 문을 설계해서 겉에서 보였을 때는 좀 같이 통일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만들어 주었고, 이 옆면 같은 경우도 벽입니다. 이어지는 벽인데 이 옆면도 가구와 같은 마감재를 사용하여서 가구 수납장처럼 보여서 주방이 크게 보일 수 있게 이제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측면까지 같이 이어지는 우드 같은 경우에도 필름 소재를 이용해서 같이 마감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일랜드가 삼천 정도까지밖에 설계가 안 되는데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천칠백 정도 되는 아일랜드입니다. 가벽을 철거를 해서 저희가 주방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일체형 인덕션을 사용해서 좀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같은 경우에도 상판과 일 대일로 만들어서 조리에 유연함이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해주었고, 그 옆쪽으로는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깜뽀르테 팔백육십 싱크볼을 사용을 하고, 앞쪽에는 이제 한스그로의 수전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같이 좀 어우러질 수 있게 하였고, 오른쪽 끝에는 이제 이 구 바흐만 콘센트를 설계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좌측 끝에는 바흐만 콘센트 일 구를 설계해 주었고, 거실 쪽으로 전면으로 보이는 부분을 같이 세라믹으로 설계를 해서 통일된 느낌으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설계해 주었고, 측면까지도 같이 세라믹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실의 전면부에 보이는 부분은 서랍의 무게가 좀 무겁기 때문에 블럼 하드웨어를 이용해서 사용에 좀 편리함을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전면과 뒷면이 좀 어우러질 수 있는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밝기도 중요하기 때문에 라인 조명을 설계하여서 좀 깔끔함과 밝기까지 시공을 해 주었고, 그 앞쪽에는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미니 다운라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아일랜드 위쪽까지 이제 조명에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를 해 주었습니다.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가벽의 위치를 변동하였기 때문에 폭이 줄어들었는데요. 하지만 이쪽에도 냄새나는 조리를 할 수 있게 일구 인덕션과 후드를 설치하였습니다. 세탁기 공간 같은 경우에도 장을 짜서 위쪽에 수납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고, 주상복합 아파트의 경우 빨래를 넣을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출식 빨래 건조대를 만들게 되면 훨씬 공간 활용도를 높게 쓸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공간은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거실과 이어지는 히든 도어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었고, 드레스룸 가벽이 있었는데 가벽을 철거해서 이 공간까지 하나의 안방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방을 좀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제 우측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을 저희가 쭉 이어서 이제 설계를 해주었는데, 첫 번째 스타일러가 들어가고, 그 옆쪽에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들어가고요. 이쪽 뒤쪽에는 가벽이 있습니다. 깊이가 좀 작기 때문에 작은 수납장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 옆쪽으로 이제 오픈형 붙박이 수납장, 그 옆으로는 가방장, 그 옆으로 이제 측면장과 화장대까지 설계를 주었습니다. 화장대 같은 경우에도 스탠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탠딩 화장대를 만들어 주었고, 하부에 서랍형으로 만들어서 좀 사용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같이 붙박이장의 연장 형태로 주었습니다. 등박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리폼을 해서 깔끔하게 직각 형태로 만들었고, 실링팬과 안방의 전동 커튼까지 사용을 하여서 안방은 설계를 해 주었습니다. 네, 이번 공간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구조를 좀 제가 변경을 해 주었는데요. 이제 처음에는 이쪽에 벽이 있었는데 철거를 해서 좀 개방감을 있는 유리 형태의 도어를 설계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픽스창, 옆쪽에는 슬라이딩 도어를 이용해서 평소에 좀 열어놓고 쓸 수도 있고, 닫고 생활하실 땐 또 닫고 쓰실 수 있는 형태로 주었고, 옆쪽에는 이제 욕조를 설계를 해 주었는데, 욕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조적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타일과 일체감 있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해 주었고, 안쪽에는 의자와 바깥쪽에는 이제 계단 형태를 만들어서 같이 좀 쓰는데 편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주었고, 이제 욕조 수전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욕조 옆면에 같이 있었는데, 이것도 저희가 이쪽을 조적을 새로 설계를 하면서 벽 쪽으로 수전을 매립을 시켜주었습니다. 그래서 훨씬 좀 깔끔한 형태로 들어갈 수가 있고, 이 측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간접 조명을 넣어서 타일의 질감이 보일 수 있고 좀 고급스러움과 밝기까지 같이 챙겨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세면대를 두 개를 세팅을 하였습니다. 두 분이 들어와서 한 번에 쓰시고 편하게 할 수 있게 하였고, 벽면에도 마찬가지로 매입 수전을 시공을 하여서 좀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하부장을 설계, 그리고 벽면에는 제작 거울을 이용하여서 개방감 있게 화장실 좀 크게 보이게 할 수 있는 형태로 해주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간접 조명을 넣어서 밝기나 이런 부분까지 같이 확보를 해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뒤쪽에는 모루유리 샤워 부스를 이용하여서 안쪽 공간이 좀 보이지 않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시공을 해주었고, 벽면 같은 경우에는 매입 휴지걸이, 이쪽에는 뭐 장하고 변기가 들어갔고요. 우측 같은 경우에는 샤워기 공간이 있는데 하부 젠다이터를 만들어서 위에다 뭐 올려놓을 수 있게 선반 없이 들어갔고, 좌측 경우에도 거울이 들어가서 뭐 면도나 이런 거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전체적인 구조와 마감뿐 아니라 작은 디테일까지 완성도를 높여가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Before와 애프터에서 확인하였듯이 작은 차이가 모여 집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젝트로 풀하우스 아이디의 디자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